안녕하세요. 단테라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행복하다 하는 감정을 느낀 게 언제였는지 기억나세요? 혹시 오늘인 분이 계시다면 어우, 브라보. <laughs> 정말 축복받은 인생이시군요. 혹은 당신의 삶의 태도가 굉장히 긍정적이신 걸 테고요. 제가 며칠 전에 굉장히 행복한 기분을 느꼈거든요. 그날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그 전날 제가 비교적 잠을 일찍 자고 그 다음날 이제 일찍 일어나서 성평등한 동화책 공부를 하러 좀 멀리 갔어요. 동작구에 가서 그 공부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보라매 공원이 있는 거예요. 전에도 제가 그곳에 가서 이제 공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 공원을 산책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온 김에 산책하자, 그리고 쇼츠도 만들자 싶어서 공원을 한 바퀴 산책했어요. 그랬더니 공원 좋더라고요. 제 쇼츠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산책을 하고 나오는 길에 보니까 미술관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시회도 관람하고 따릉이를 타고 이제 도림천, 제가 처음 가보는 이제 곳이었는데 도림천을 통해서 집으로 오려고 자전거를 그날 좀 타고 왔습니다. 그렇게 자전거를 타고 오는 동안에 이제 조금 건조한 풍경을 지나가다 보니까 되게 예쁜 공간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정말 행복을 느낀 공간이 어디였냐면, 제가 이제 막 가고 있는데 이쪽에 이제 강변이 있는 거예요, 왼쪽에. 그런데 왼쪽에는 장미꽃이 막 피어 있어요. 이제 조금 이제 시들어 가긴 하지만 굉장히 한때는 풍성하고 아름다웠을 것 같은, 하지만 여전히 지금도 쇠락해가는 아름다움이 또 있잖아요. 그런 장미들이 더 아름다운 정원이 펼쳐져 있고, 오른쪽에는 막 버들강아지 같이 생긴 갈대 같은 것들하고 막 들꽃들이 막 국화 코스모스 막 피어가지고 있는 그 길을 딱 지나오는데 제가 그 순간 쫙 행복감을 느꼈거든요. 그러면서 느낀 게, 처음에는 역시 나는 꽃을 사랑하는구나, 나는 꽃을 보는 게 행복해지는구나 였다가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물론 그날 봤던 꽃 전시에 모든 게 영향을 끼친 결과였겠지만 제가 그날 얻은 힌트는 바로 절제였습니다. 절제. 제가 이제 한동안 또 절제하지 못하고 밤에 막 먹고 막 그러다가 이제 체중이 58.2kg까지 <laughs> 오른 걸 보고 지금 다시 1일 1식을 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음식도 절제하고, 그리고 그날은 제가 아침 일찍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그 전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난 그런 컨디션이었고, 그리고 운동도 하고 공연도 보고, 아니 전시회도 보고 또 공부도 하고 사람들 만나가지고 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집에 돌아오는 길에 꽃밭을 만났을 때 행복이 쫙 마치 폭죽처럼 제 안에서 탁 터진 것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진동수를 끌어올리는 방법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한 가지가 바로 절제하는 생활입니다, 여러분. 절제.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 살면서 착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쾌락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에게 쾌락을 주는 그런 행동들이 있죠. 뭔가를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게 어떤 성생활일 수도 있고 어떤 재밌는 TV 프로를 보는 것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텐데 그거를 한없이 끝없이 많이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럼 그 쾌락이 점점점 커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먹는 것도요. 처음 달콤한 케이크 한두 조각 먹을 때가 맛있지 케이크 한 판 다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건 차라리 고문이죠. 어느 수치 이상 되면은 쾌락은 오히려 반감되지 더 이상 커지지 않습니다. 저는 세상의 모든 부귀 영화 권력을 다 가진 것처럼 보이는 젊음, 건강 다 가진 사람들이 마약에 빠지는 경우들을 우리가 왕왕 보잖아요. 그게 실제가 아니라 어떤 그 영화 속의 어떤 설정이라 하더라도. 근데 저는 그게 어쩌면 당연한 수순이라고 생각해요. 쾌락이 우리를 데려가는 곳은 결국은 허무거든요. 허무. 네. 쾌락은 그야말로 우리에게 잠깐의 일시적인 기쁨들을 주지만 그 쾌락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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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되고 점점 점점 그 행동들을 우리가 많이 한다고 해서 결코 쭉 비례하는 상승 곡선으로 우리에게 행복을 갖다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느 수치 이상에서는 반감되고 그리고 오히려 쾌락만 쫓았을 때 우리에게 허무함을 갖다 주는 것이죠. 우리는 돈을 많이 벌면 굉장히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돈도 그렇지 않죠. 제가 오랫동안 타로카드 상담을 해드렸던 제 이제 손님 중에 그 피부과 의사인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분이 했던 말이 인상 깊었는데 자기가 처음으로 이제 그 일을 해가지고 500만 원을 벌었을 때는 너무너무 행복했대요. 그런데 그 500만 원 이상을 벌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수입이 늘어나는 기쁨이 이제는 점점점 비례하지가 않더라는 거죠. 모든 게 그렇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걸 많이 먹고, 아름다운 어떤 이성을 많이 만나고, 혹은 여행을 많이 다니고, 막 나에게 무제한의 어떤 자유와 엄청난 권력이 주어진다고 해도 결코 우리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적당한 절제를 했을 때, 하루 세 끼 막 먹고 간식 6끼 먹는 것보다 오히려 저처럼 제가 요새 이제 한 일식을 하고 있는데 일식을 했을 때 컨디션도 더 가볍고요. 약간 음식도 더 소중하게 느껴지면서 먹는 게 더 행복해지는 경험들을 제가 하고 있거든요. 내가 내일 아침에 출근할 필요 없으니까 새벽 3시에 자고 다음날 아침 12시에 깨봐야 찌뿌둥 하잖아요, 여러분. 그보다는 1시, 2시 자고 싶어도 12시에 그만 자자 하고 절제할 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쾌락은 오히려 스스로 절제했을 때 극대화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진동수를 끌어올리는 방법, 생활 실천법의 하나로서 절제를 여러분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절제하는 태도에 대해서 생각난 말이 하나 있어요. 검이불루 화이불치라는 말인데요. 이 말의 뜻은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고 화려하지만 사치스럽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고 화려하지만 사치스럽지 않다. 이 말에도 어떤 절제의 묘미라고 할까요? 중용의 미덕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미친 어떤 풍요의 시대에 반대로 또 우리의 정신은 엄청나게 결핍되고 있는 그런 상대적인 빈곤감에 시달리고 박탈감에 시달리는 이런 시대에 현대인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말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여러분, 절제하는 태도. 끊임없이 쾌락만 추구하는 그런 태도보다는 절제하는 태도가 우리에게 분명히 좋은 기분을 갖다 줍니다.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제가 요새 하고 있는 그 진동수를 끌어올리는 혹은 마음이 막 힘들 때 평화로 가는 마법의 주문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지금 어깨와 발목의 인대를 다쳐가지고 좀 거동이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없는 좀 그런 상황이거든요. 통증이 좀 계속 지속되고 있기도 하고, 그런 상황에서 제가 이제 지난주에 어디 좀 놀러 갔다가 한 14,000보를 걸었더니 그날 밤에 원래 아프던 데보다 더 통증 부위가 넓어지면서 덜컥 겁이 나는 거예요. 나 무슨 큰 병인 게 아닐까. 이러다가 못 걷는 거 아닌가부터 시작해서 에고가 막 온갖 상상을 이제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불안하고 걱정되고 좀 그런 시간을 잠시 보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제가 깼을 때 안 되겠다 싶어서 바로 이 마법의 주문을 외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것은 이루어졌습니다. 자기에게 맞는 방식으로 바꿀 수 있겠죠. 어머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은 이루어졌습니다. 또 좋고, 부처님 혹은 하느님, 하나님 혹은 성모 마리아님, 알라님 감사합니다. 혹은 천지신명님 감사합니다. 신령님 감사합니다. 어쨌든 감사합니다. 모든 것은 이루어졌습니다. 하고 가만히 멈추는 것이죠. 감사합니다. 모든 것은 이루어졌습니다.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은 이루어졌습니다. 라는 것은요, 제가 보기엔 궁극의 진동을 담은 그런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감사가 얼마나 파워풀한 삶의 태도이며 감정인지 여러분 아시죠? 우리가 행복하거나 만족하지 못할 때도 감사는 할 수 있거든요. 내가 지금 헬스장 가고 막 산에 가고 막 운동할 수 없지만 걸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 감사할 수 있는 것처럼 감사는 우리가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도구인데요. 거기다가 모든 것은 이루어졌습니다 라는 것은 뭐냐면 완벽을 보는 거예요. 불완전한, 두려운, 결핍된, 외로운 우리의 에고, 나의 몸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의 완전함, 내 내면의 신성, 우리의 결백함을 보는 태도인 거죠. 시간과 공간을 벗어나서 영원을 보는 위치에 있는 자의 이야기인 거죠. 어머니, 아버지, 하느님, 부처님, 아무튼 신이여 감사합니다. 모든 것은 이루어졌습니다. 진리의 자리에 서서 할 수 있는 말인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은 제가 느끼기에 최고의 진동수를 가진, 최고의 주파수를 가진 굉장히 강력한 문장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 불안했던 그날 아침 가만히 멈추어 있으려고 노력하면서 이 문장을 되뇌이면서 또 제가 사랑하는 명상책을 보면서 한 2시간 정도 시간을 보내고 다시 불안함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올 수 있었거든요. 아버지, 어머니, 신이여, 감사합니다. 모든 것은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완벽한 자리에 서서 감사하는 이 문장은 여러분을 아주 빠른 시간 안에 높은 진동수대에 데려다 줄 거라고 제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기분 좋게 높은 진동수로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힘이 됩니다.